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만두의 시간이 찾아왔죠.
만두 타임.
만두 타임.
만두 타임.
여러분이 사랑하는 만두 타임. 우리 다 같이 만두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자,
네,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은 어떤 만두를 만드실 건가요?
어떤 만두를 만드냐고요?
네.
사랑스러운 만두.
사랑스러운 만두. 어떤 만두를 만드실 거죠?
Lovely한 만두.
그게 그거잖아요. <laughs> 다른 거.
다른 저는 cutie한 만두.
네. Cutie한 만두. 그럼 사랑스러운 만두, cutie한 만두 만드셔야 됩니다.
Cutie한 만두. 형님은요?
저는 남자다운 만두를 만들겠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표정이 안 좋으신데 뭐가 남아있나요?
아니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네, 그럼 다 같이 각자만의 어떤 만두를 멋지게 만들면서 여러분도 같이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손이 남으시는 분들 만두.
Cutie.
자, 어떻게 하는 거지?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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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렇게 노래가 나오면 다 같이 만두 만들어주시면 돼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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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에 걸리고 두에 오므리고 만두, 만두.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사랑스러운 만두, cutie한 만두, 남자다운 만두.
귀여운 만두, 남자다 만두.
자, 가볼까요?
예.
5, 1, 2.
1, 2, 3, 4. 그 만두 콜롬비아에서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그 만두. Eat eat.
자, 지금입니다.
좋아요.
만두.
사랑스러운 만두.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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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Cutie 했나요?
네,
Lovely 했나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좋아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Are you ready? I'm ready. Show me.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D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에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노래 불러줄지
나의 형제.
나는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굉장히 비장하시.
로.
아니, 딱 틀어줄 줄 알았네.
그러니까요.
자, 준비되셨어요?
준비됐어요, 저.
준비됐어요?
됐습니다.
최고의 화음과 음이 뭐예요?
좋아요.
저는 로 뭐죠?
로.
로.
아, 좋아요. 완벽한 화음을 한번 들려드립시다.
로. 그거 맞아요?
완벽한 화음, 네?
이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귀 청소 깨끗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시작!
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동작 배웠니?
저 저번에 이거 했어요.
새로운 동작 배웠어?
형 모르죠?
그때 우리 같이 했자 아닌가?
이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저 아니.
아, 아닌가?
그래?
1번, 2, 1번, 2번, 아, 아니, 미안.
처음 보는데. 이게 생겼어요.
<laughs> 1번, 2번, 3번,
<laughs> 3번.
아니, 이거 되게 섹시하게 만들었었거든?
아, 그래요?
이게 아니었던 것 같아.
저는 소화를 못할 것 같아요.
알았다.
이게 너무 어려운데.
1번, 2번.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알을 깨고 나오는 느낌으로 해야 돼.
아, 1, 2번, 3번.
1번, 2번, 3번, 4번. 준비되셨어요?
준비했어요.
소리도 그렇게 내야 돼요?
저도 모르게 나온 거니까 이건 자제해 주세요. 자,
잠깐만, 3번.
그게 3번, 4번 좋아요. 됐어요. 1, 2, 3.
1, 2.
자, 빠르게 보여드리고 갑시다.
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
잠깐만, 템포가. 잠깐만, 떨려. One, 어떻게?
좀 빨리 갈 거예요.
1,
빠빠빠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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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하고 나갈
2,
오케이, 오케이.
거예요. 자, 준비되셨어요?
네.
가겠습니다. 시작! 1, 2, 3.
감사합니다.